애니한TV!
안녕하세요 친구들, 애니한TV의 애니한이에요. 그리고 짜자잔, 태윤이에요. 태윤아 인사해요.
아, 엄마 땅에 있대요.
뭐라고요? 짜잔, 태윤이 말대로 엄마 상어가 있어요. 오늘 뭘 할 거냐면 태윤이와 함께, 맞아요, 아기 상어도 있어요.
아기 상어 있어요.
또 무슨 상어도 있어요?
어, 아빠 상어.
아빠 상어. 어, 여기 있다. 아빠 상어도 있어요. 오늘은 태윤이와 함께 요렇게 상어 가족 색종이 접기를 해볼 거예요.
할아버지 상어 있어요.
맞아요. 할머니 상어도 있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과 함께, 태윤이와 함께 오늘 색종이 접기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아버지 상어 있어요.
자, 친구들, 그러면 색종이 접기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 상어가족 색종이는 이렇게 다섯 종류의 색종이가 있습니다. 아기 상어, 할머니 상어, 아빠 상어, 할아버지 상어, 엄마 상어 있어요.
아기 상어 있어요.
그리고 필요한 것은 바로 가위와 여기 풀, 혹은 이렇게 스카치 테이프가 필요하답니다. 그런데 가위는 좀 위험할 수 있어서 우리 어린 친구들은 꼭 부모님이랑 함께 해야 해요. 알았죠? 자, 그러면 요 아기 상어부터 본격적으로 해볼까요?
엄마,
준비됐어요? 같이 접는 거예요. 태윤이도 접으세요.
엄마 상어.
네, 좋아요. 자, 그러면 아기 상어부터 접어봅시다. 여기에는 다행히 이렇게 다 선이 나와 있어서 이대로만 하면 돼요. 굉장히 쉽답니다. 그리고 요 빨간 진한 선은 바로 가위로 자르라는 뜻이에요. 자, 이렇게 가위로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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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이거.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먼저 얼굴부터 접어볼 거예요. 자, 얼굴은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 태윤이도 반 접어주세요.
아?
네.
어디, 어딜까?
자, 요렇게 반 접어주세요. 요렇게. 자, 태윤이도 접기. 오, 잘한다. 태윤이는 아직 어려서 제대로 할진 모르지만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이 아주 좋습니다. 계속 가봅시다. 자, 요렇게 하면 요 선은 바로 바깥으로 접으라는 뜻이고 요렇게 점점점점은 안쪽으로 접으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에 맞춰서 어, 요렇게 접으면 돼요.
엄마 어떡해? 엄마 어떡해?
그리고 이제 얼굴을 삼각형으로 이 선대로 이렇게 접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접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여기에 빨간 선이 있잖아요. 이 빨간 선에 맞춰서 태윤이, 태윤이도 도와줄게요. 잠깐만요. 자, 이렇게 가위로 싹둑 선만큼만 잘라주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도 가위로 싹둑 어, 이렇게 또 접어주면 돼요. 그러면 뾰족하게 아기 상어의 얼굴이 완성이 됩니다. 아주 아주 쉽죠?
떼떼.
짜잔! 그리고 앞에 보면은 요런데 여기 얼굴 좀 어색하죠? 바로 뒤에 점선이 있어요. 점선대로 어떻게 접어야 될까요? 요렇게 안쪽으로 접어주고 여기도 점선에 맞춰서 안쪽으로 접어주면 짜잔! 아기상어 얼굴 완성! 요! 쉽죠? 이렇게 이번에는 몸통을 접어볼 건데요. 이 점선에 맞춰서 접어주면 된답니다. 요 선이 길이가 다른 거는 이렇게 안쪽으로 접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어주면 돼요. 이 점선에 맞춰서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요 안쪽 점선에 맞춰서 이것도 이렇게 접어주면 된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는 여기 요 부분이 굉장히 어려워요. 이 부분은 그냥 이렇게 점선에 맞춰서 해주면 돼요. 여기는 안쪽으로 접어준다고 했죠? 안쪽으로 접어주고 이 점선에 맞춰서는 바깥쪽으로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해야 하는 것은 자, 이렇게 안에 손가락을 넣고 손가락을 넣고 이렇게 해주면 자, 꼬리가 완성이 됐어요. 꼭 이 상어가족 색종이가 없어도 이 점선에 맞춰서 그냥 접으면 똑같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삼각형에다가 이렇게 칠해준 다음에 아기 상어의 얼굴을 붙여주면 우와, 아기 상어 완성!
엄마. 음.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어, 이거 줘요? 알겠어요. 이거 태윤이 거. 자, 요 상어들은 접는 방법이 다 똑같아요. 그래서 빨리빨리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상어 가족이 완성이 됐습니다. 아기 상어도 있고요. 엄마 상어, 아빠 상어, 할머니 상어, 그리고 할아버지 상어까지 완성이 됐어요. 그런데 요 상어 가족들만 있으니까 재미가 없네요. 그래서 이번엔 색종이가 없는 친구들을 위해서 자, 짜자잔! 요 에이포 용지밖에 없을 때 여기에서 상어를 접고 예쁘게 나만의 상어 꾸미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이 에이포 용지로 상어 가족을 만들 때는 정사각형으로 만들어줘야 되는데 직사각형은 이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가 다를 때는 직사각형이라고 하고 요렇게 길이가 같을 거는 정사각형이라고 하는데, 자, 정사각형을 만드는 법은 이렇게 삼각형으로 잘 맞춰서 접어준 다음에 쫙. 그 다음에 여기 남은 곳을 가위로 잘라주면 정사각형이 된답니다. 자, 이렇게 잘랐으면 짜잔! 이제 정사각형이 됐습니다. 그러면 상어 가죽을 접기 위해서는 또 이렇게 반을 접어줘야 돼요. 쫙 접어준 다음에 아까 상어 가죽 접을 때처럼 여기 가운데에 반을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얼굴부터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예쁜 색깔의 종이가 없어도 괜찮아요. 집에 있는 아무 종이로 정사각형을 만들어서 이렇게 접어주면 멋진 상어가 될 수 있답니다. 자, 가위도 잘라주고 얼굴도 완성시키고 멋지다. 여기에다가 예쁜 얼굴을 그려주면 되겠죠? 자, 몸통도 다 접어주면 나만의 멋있는 상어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자, 꼬리도 접어줬고 몸통과 함께 붙여줄게요. 짜잔! 이렇게 해서 상어 완성! 이제 색칠해볼까요? 태민이도 태민이만의 상어를 만들고 있어요. 오, 상어가족 색연필로 말이죠. 애니한도 애니한만의 상어를 꾸며볼까요? 저는 여자니까. 그리고 주황색 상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우와, 이렇게 해서 애니한의 상어와 태민이의 상어가 완성이 됐답니다. 어때요, 친구들? 굉장히 멋있지 않나요? 옛날 옛날, 아니 멋진 바닷속에 이렇게 상어 가족이 살고 있었어요. 아기 상어, 아빠 상어, 엄마 상어, 그리고 할아버지 상어, 할머니 상어까지 살고 있었어요. 안녕 친구들, 나는 아기 상어라고 해. 우리 재미있게 놀자. 우리는 무섭지 않단 말이야. 그런데 어느 날 저기에서 새로운 상어들이 나타났어요. 오, 바로 애니한 상어와 그리고 태민이 상어였어요. 안녕, 나는 애니한이라고 해. 우리 친하게 지내자. 나는 태민이 상어라고 해. 오, 그런데 태민이 상어는 인상을 찌푸리고 있었어요. 오, 그래서 못된 상어인 줄 알고 아기 상어가 무서웠어요. 나랑 친하게 지내자. 나랑 같이 놀자고. 오, 어떡해. 태민이 상어가 정말 화난 것 같아요. 과연 태민이 상어는 못된 상어일까요? 아기 상어가 무서워 무서워서 벌벌 떨었어요. 어, 어떡해요. 아빠, 아빠 무서워요. 괜찮아, 아기 상어야.
음, 할아버지가 생각해보니까 저 상어는 마음속은 그렇게 나쁘지 않은 상어 같아. 단지 표정이 안 좋을 뿐이라고. 우리 함께 인사해볼까?
맞아요. 태민이 상어는 표정만 조금 화나 보이지만 사실 마음씨가 따뜻한 상어랍니다. 그치, 태민이 상어야? 맞아요, 맞아요. 저는 얼굴이 이렇게 생겼지만 다시 웃는 얼굴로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지내야겠다. 그래서 태민이 상어가 <laughs> 다시 한번 표정을 바꾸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얼굴이 예쁜 예쁜 상어가 되고 있습니다. 태민이 상어 예뻐지고 있네요. 어, 그러면 애니한 상어와 태민이 상어와 함께 우리 바닷속에서 멋지게 살아볼까요?
좋아요, 여보.
이렇게 해서 바닷속에서는 새 친구들과 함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자, 태민이 상어도 웃는 얼굴로 완성! 친구들 어땠나요? 오늘은 상어가족 생이적 색종이 접기를 하고 또 우리만의 상어를 만들어봤어요. 정말 재밌었던 것 같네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애니한티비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